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더 대전에 있는 뽑기샵에 왔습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<laughs> 요 복주머니 뽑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
그렇죠, 그렇죠. 이런 또 네, 마침 또 딱 복주머니가 있고 요즘 또 이제 신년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, 이천이십일 년에 행운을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이 복주머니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일단 보시면 한 판에 오백 원이고요. 그리고 복주머니가 이제 만졌을 때 말랑거리면 꽝, 딱딱하면 이제 당첨.
꽝. 그러니까 굳이 이제 열어보지 않아도 된다.
음, 음,
저기 사장님이 열어 만들기 너무 힘들다고.
맞아요.
네, 그럴 당연히 이제 이해를 해드리고. <laughs>
그리고 일단 꽝도 꽝이 아닌 게 한 세 개, 다섯 개, 일곱 개 이렇게 모으면 이제 또 상품을 주시니까.
모으면 좋습니다. 자, 한번
밀판 뽑기네 이거.
열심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어, 집게 완전 미니미니한데 이거?
진짜 잘 잡겠지 다행히?
그치.
제발. 자, 오, 생각보다 빨라요.
오.
얘가 움직임이. 어?
네, 자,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그치, 딱 그렇게 조준해서.
아, 그렇네, 그렇네. 오, 오, 두 개, 두 개, 두 개.
오, 두 개, 두 개. 아이고.
아, 이게 상당히 충격에 민감하긴 합니다. 하지만 저의, 저의 실력이면 가능하지 않을까.
잡아 올려.
그리고 한 판에, 한 판에 오백 원이기 때문에 좀 낫죠?
잡았다.
오, 나이스, 나이스.
가자.
자, 올려주고.
밀판이라 올라가는 게 잘 올라가야 돼.
어.
오, 그치, 그치.
오, 오, 하나 나왔어요.
오!
아, 그래도 밀리는 건 잘 밀리네.
그니까.
잡기만 좀 잘 잡으면 되겠다, 내가.
그래. 잘 좀 잡아봐.
잘 잡았쥬? 아, 아니네요. <clears throat> 저런 데 숨어있지 않을까? 당첨은?
<laughs> 이 많은 곳에서 예측을 하는 거야?
어, 예측해줘야지. 오!
오, 두 개!
오, 제발, 제발, 제발. 오, 오, 한 개, 한 개, 한 개.
아! 그래도 하나라도 올라갔다.
어, 좋아요, 좋아요. 올려주고.
오, 저거 안에 열려있어.
어, 저 당첨, 당첨인가?
밀어!
밀어! 어, 한 개 더.
오!
어, 두 개 잡았어, 두 개 잡았어. 아, 한 개.
<laughs>
생각보다 두 개는 좀 잘 안 잡히네요. 여기 한 개씩만 쏙쏙 올라가고.
그래도 밀리는 게 잘 밀려서 또 여기 앞에 요런 거 나올 것 같아.
음. 자, 좋습니다. 그리고 이게 아니야.
고니가 근데 애매하게 가운데 내리는 것 같아.
맞아, 잘 잡았잖아.
그래요.
근데 이게 집게가 좀 생각보다 잘 파고들어서 어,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안에 것까지도 잘 꺼낼 수 있겠다. 오, 안에 거 터졌어.
좋아요. 이런 게 원래 또 안에 딱 꺼내줘야 되거든요. 이런 랜덤 뽑기는.
맞습니다. 약간 랜덤볼처럼 안에 있는 걸.
그쵸, 그쵸. 안에 있는 거 뽑, 뽑아내는 게 중요해.
어, 복주머니 알록달록하니까 나중에 눈이 약간 <laughs> 어, 어, 두 개, 두 개.
자, 착, 착시현상 걸릴 것 같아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나 두 개 최초, 최초.
오!
좋아요.
별게 다 최초다.
올해 최초 두 개.
오, 오!
오, 오! 좋아, 좋아, 좋아.
오, 방금 한 네 개인가 떨어졌어.
음, 오, 좋아요.
어, 또 떨어졌다.
네 개나 떨어졌다고 방금?
응.
오.
아니, 여기 위에서. 그리고 여기서 한 네 개 떨어졌어.
아, 위에서? 오, 나이스. 이거 올해 운이 좋다는 말이죠, 이러면?
오, 밀리는 게 덜 밀려서 올리기만 열심히 올려보면 돼.
음, 네. 자, 많이 한 것 같지만 아직도 열두 번이나 남았습니다.
어, 거의 만 원 더 나왔네. <laughs> 어, 그러면 나, 나랑 바꾸자.
<laughs> 저런 거 한, 싫어.
열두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해야지.
그래? 아, 아니 별로 못한 느낌인데.
욕심쟁이네. 아니, 저쪽 바닥이 좀 보인다. 바닥도 파자.
어, 바닥에 있는 거 하나 꺼내봐.
어, 잘 잡, 맞, 아이고.
아, 또 이런 거에 한 판에 오백 원이면 그래도 이제 한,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만 원, 어, 그쵸.
부담이 별로 없지.
만 원 넘으면 오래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게 또 좋죠.
야, 왜 이래. 잘 잡아봐.
봐. 내가 잘 잡는 거지?
그렇네. 아니, 잘 잡았어.
오, 드디어 하나.
아주 베스트. <laughs>
이 욕심을 부리면 안 되네, 이 뽑기는. 어?
하나 하나씩.
하나씩 조준을 잘해서 잡는 게 중요하구만.
집중.
집중.
그 랜덤볼도 원래 그렇지 뭐. 오, 아하.
오, 아. 내, 내가 최고 기록이지, 두 개?
음, 안 물.
음.
오, 오.
오, 잠깐만, 이거는 아니지. 오, 와. <laughs> 이거 대박이다, 진짜.
둘, 넷.
아니, 까, 아, 까, 까불면 안 되겠네.
고니 바로 입꼬깍하게 만들었죠?
<laughs> 나 동공, 동공 확장됨.
나 방금 한 여섯 개 잡은 거 봤어?
너무 놀랬어. 와, 뭐야?
여섯 개 잡았어, 한.
아니, 나는 아까 죽어라 내려도 안 되더만. <clears throat>
역시 이색 뽑기는 내가 좀 낫네.
아까 두 개 뽑고 나서 내가 올해 운이 좋겠다 했는데 두현이 난리 나겠네요.
아니, 갑자기 위에가 엄청 많아졌어.
어, 좋아요. 이거 한 번에 많이 밀릴 각이죠? 두 개.
아, 뭐 두 개 정도쯤은 가볍지.
<laughs> 어이없네.
<laughs> 와, 대박이다. 나, 나도 내가 잡고 놀랬어.
오야! 그러니까, 와, 진짜 많이 깜짝 놀랐네. 오, 뭐 많이 쏟았는데.
오.
아, 제가 약간 애매하게 찍은 것 같기도 하고.
아, 또 찍었어?
<clears throat> 아니, 아니, 제, 제대로 찍은 것 같은데?
방금 한 세 개가 나온 것 같은데?
응, 맞아, 맞아. 화이팅!
어허.
오!
오.
야, 이거 진짜 또? 와.
세 개.
뭐 이래 잘 잡냐? 잘하네.
다음 고니 차례 기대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저, 그러면 열 개 잡아보겠습니다, 다음에는.
<laughs>
쫙! 또 이거 아까 한번 세네 개 나왔기, 오!
오호호호. 네 개.
아니,
아, 다섯 개, 다섯 개.
내가 못하는 거네, 이거.
고니가 못했네. 아, 뭐야.
이게 뽑기 잘하는 사람들이 하면 못하는 뽑기예요.
<laughs>
너무 이 정조준에서 내리라 하다 보니까.
다 세 개입니다, 세 개.
야, 진짜 잘 잡는데?
나 잘 잡는데, 진짜?
어, 뭐야?
나랑 좀 맞는다, 이거.
어, 한번 또 조만간에, 오, 나오, 나오겠네요, 많이.
아니야, 아니야. 아, 이쪽은 건드리지 말고, 저쪽을.
네. 이 많이 파져 있는 쪽.
그래도 바닥 쪽에는 좋은 게 하나 좀 있지 않을까?
끝!
아!
자, 만 원 더.
그래, 만 원하고 나중에 다 까보자.
어, 딱 만 원만 더 하면 될 것 같아.
어차피 만지면 느껴지잖아.
그러니까요. 이거 뭐 굳이 하나씩 안 열어봐도, 어, 좋아요.
어, 방금 또 나왔어.
만 원씩만 하면 되기 때문에.
됐다, 됐다.
자,
자, 고니 실력 두 개였는데요, 최대가.
네, 저 이번에 열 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
어, 또 하나 나 방금 나왔죠?
제가 뽑은 거죠? 제 차례이기 때문에. 왜 웃어?
고니는 왜 그렇게 어설프냐, 뭔가.
아니, 왜 안 되지, 나는? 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.
어, 위로하지 마. 네, 알아, 잘하니까. 아, 아, 오.
어허. <laughs> 어허.
아, 왜 이러는 거지?
지금 고니 거의 귀 빨개지기 직전인데?
어? 아, 이거 버그 걸렸다.
고니가 약간 좀 삐딱한가 보네. 삐딱한 각도로 내리는데요?
오, 오케이. 하나, 제대로.
저거 거의 열었다, 봉투. <laughs>
저 꽝이네, 꽝.
어, 그런 거 같아.
음, 저게, 이게.
말랑말랑하면 안 된다 했잖아.
그쵸, 그쵸, 그쵸.
오, 일단 깊숙한 데 파고 들었는데?
오! 그렇지, 그렇지. 어, 왜 하나만 나오지? 오! 방금 많이 나온 거 봤어?
아, 못, 못 찍었어.
아, 아, 지도 못 찍으면서. 자, 아, 이거 많이, 아, 많이 한번 잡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말이죠.
내가 보여드렸어. 오, 계속 뭐가 나오고 있긴 해.
<laughs> 나 왜 하나만 나, 하나씩 왜 잡.
소박하네, 고니. 어? 오백 원. <laughs>
어, 참, 정말.
자, 밀려! 으아!
올해는 좀 자중을 하면서,
그냥 내 옆에 딱 붙어 있어.
예, 자기 개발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기회 열여섯 번 아직 남았어요. 저 열두 번 남았을 때, 네, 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, 네 번 쓰고 패스. 나 주세요. 어, 밀린다, 밀린다, 이제.
한번, 한번. 아, 근데 어떻게 그렇게 많이 한 번에 했죠?
어, 두 개.
두 개?
<laughs> 이제 두 개 정도 쳤네.
아, 두 개도, 두 개도 약간 버거운. 자, 좋습니다. 열다섯 번 남았고요.
아, 웃겨 죽겠네. 자, 고니 네 번 남았어.
네. 아, 어우, 어우, 좋아.
어.
어우.
어, 뭐야? 어디 갔어?
<laughs> 나, 나. 어, 많이, 많이, 많이. 아이.
아, 우리 고니 소박하네.
아니, 아니야. 이런, 제, 저는, 저는 이제 양보다는 질이기 때문에 난리 났죠? 자, 기회 열두 번 마지막까지 다 썼습니다, 저는.
어, 잡았다, 잡았다.
오케이.
끝이야?
아. <laughs>
자, 이제 마지막 my turn.
자, 마지막 두현이 한번 봅시다.
기대하세요.
기대하고 있습니다.
어, 벌써 두 개 나왔어.
네. 어?
두 개?
어? 어? 아니, 어떻게. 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러지?
이거 약간 고니 농락 뽑기 같은데.
나는 안 되던데. 자, 계속 보겠습니다.
어, 어, 어.
어, 나, 나, 또 나오려 하네요.
주렁주렁. <laughs> 이제 말도 못하는데, 고니.
네, 주렁주렁. 나오려 합니다.
이거 딱 내려오면, 우와, 오,
우자, 위에, 오!
자꾸 내 떨어지는 거 꼭 찍어줘.
어, 많이 찍고, 제가, 어, 잘 찍고 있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앞쪽을 이쪽에다 안, 안 한 데도 해볼게요.
응, 응, 응. 안 한데도 한번 해봐봐.
너무 또 한 것만 하면 이러니까.
맞습니다. 오!
하나.
아, 하나 잘 꺼냈고요.
아, 흘, 흘릴 것 같아. 안 흘렸다.
안 흘렸고, 안 흘렸고. 좋아요.
통.
통. 과연? 밀어주세요. 오, 자, 아이고.
어, 이거 이렇게 나올랑 말랑해.
어, 한두 개 올리면 나오겠는데? 오! 와, 나 또 많이 잡은 줄 알고.
아. <laughs> 진짜 난 안 되는구나, 이건가?
충격 먹을 뻔 나왔고요. 음, 그니까.
<laughs>
병 느낄 뻔, 두현이한테.
이미 느꼈지, 벽은.
아, 약간.
잡아!
이 뽑기는 안 되겠구나, 나는.
아, 두 개!
오!
아.
아, 까비.
흔들리지만 않았으면 두 개 했을 텐데.
음.
통. 아, 저쪽 라인에 좀 들어가야 돼, 저쪽 라인.
자, 또 밀리려 합니다. 아, 제일 구석 라인.
어, 저쪽에 뭔가 쌓여있잖아.
좀 많이 잡아야겠네, 그러면.
아, 제발 잡자.
어이구, 이거.
한 요쪽을, 이거 딱 하나 있는 거 이거 해보자.
음. 자.
이게 바로 정확도.
어, 좋아요.
어때?
뭐, 이 정도는 저도 합니다.
<laughs>
잘하네, 잘하네. 어어.
아, 어, 어.
아, 어, 밀리랑 말랑 하는데, 한, 딱 한두 개만, 한두 개만.
이거 잘 잡아야 돼, 이제.
어, 잘 잡아야 돼. 세 번 남았고요, 기회.
자, 여러분, 저희가 한 요만큼 뽑았는데, 그래도 많이 뽑았네요.
자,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, 음, 이렇게 말랑말랑하면 꽝.
거의 다 제가 뽑은 거죠? 음, 말랑말랑하네.
그쵸? 말랑말랑하죠? 요것도 꽝.
하나, 하나 있어야 돼.
꽝.
꽝이야?
어. 이것도 꽝.
아, 이거 뭐 촉감을 알려드릴 수가 없어가지고.
이렇게 말랑말랑하면 꽝. 무조건. 딱딱한 게 있겠죠?
안 보여요, 잘.
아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꽝.
하나만 있어야 돼.
꽝. 많이 뽑았어.
꽝.
꽝. 꽝.
꽝.
<laughs>
어허, 점점 말랑말랑만.
꽝.
고네가 딱딱함을 못 느끼는 건 아니겠죠?
뭔 소리야, 꽝.
<laughs>
꽝.
어허.
꽝.
<laughs> 야, 두 개 해도 말랑한 게 너무 잘 보이는데?
꽝. 그치. 쏙쏙 들어가지.
어.
꽝.
안 돼.
하나도 없나? 하나, 하나만, 제발.
안 돼.
아.
마지막이야?
어, 이제 거의 끝났어.
안 돼.
아이고.
다, 다, 다 꽝이야?
어, 꽝.
딱딱한 거.
아하, 따뜻한 게 없습니다.
제가 몇 개 뽑았냐면, 둘, 넷, 다섯, 여섯, 스물여섯 개?
아쉽게. 다섯. 응.
아, 맞네, 맞네.
오오오오, 스물여섯 개.
내 나이만큼 뽑았다.
고. 이것은 운명? <laughs> 저희는 그래도 요거는 이제 꽝 또 모아서 이제 바꿀 수 있는 상품이 있으니까 그거를 받고, 진짜 아쉽게 이제 당첨은 못 뽑았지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
<laughs> 응, 상품, 응.
또 너무 무리해서 하는 것도 안 좋으니까요. 재미로만.
네. 자, 그럼 저희 오늘 복주머니 뽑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
네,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